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정말 멋진 바둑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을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제가 표시하고 있는 여기 있는 흑 두 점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 두 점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이곳부터 하나 찔러가 보고 싶으실 거예요. 그럼 백이 이곳을 막겠죠. 자, 이곳을 끊으면, 자, 여기를 젖히는 순간 여러분 보시다시피 흑돌이 먼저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진다면 아마도 이곳을 이렇게 치받고 싶으실 거예요. 그럼 백이 이곳을 연결했을 때, 자, 이런 곳을 이렇게 젖혀와서 이거 큰 수가 나지 않았냐, 이러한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텐데요. 지금은 백이 이런 곳을 막아주면 이거 수가 나죠. 자, 이런 식으로 버텨서 패가 날 수가 있지만 백은 지금 이곳을 막아주지 않으면 됩니다. 그럼 어떠한 수가 있냐고요? 자, 이곳부터 치중 가는 수가 좋아요. 그러면 흑이 이곳을 연결하면, 자, 백은 이런 곳을 먼저 젖혀가도 됩니다. 자, 이렇게 두면 맞고요. 자, 일선을 내려 빠지면 이렇게 젖히는 순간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 형태는 귀곡사 형태가 되어 흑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치받는 수 안 돼요. 자, 그러면 이번엔 이렇게 젖혀가는 수요. 자, 이 수 역시 막아준다면 뭔가 이런 식으로 두어서 수를 낼 수가 있겠죠. 이렇게 오면 패로 버티고, 치중으로 오면 막고, 자, 여기 집을 없애기 위해서 백은 이런 곳 붙여와야 되는데 치받는 순간 흑, 백이 곤란하죠. 자, 이곳을 두면 이렇게 두어서 흑이 살아. 이것은 마치 정답처럼 보이시는데요. 하지만 지금 여기서 뭔가 문제가 있어요. 백은 이곳을 막아주질 않습니다. 그러면 어떠한 수가 있냐고요? 자, 이곳부터 이렇게 들어가는 수가 있죠. 자, 이곳을 두면 다시 한번 백이 뭐 이런 곳을 두고 싶은데, 자, 연결을 합니다. 그러면 흑도 이런 곳을 연결했다가는, 자, 백이 이곳을 젖히고요. 자, 이렇게 나오면 여러분 보시다시피 좀 전 실패도 기곡사 형태가 되어 역시나 흑 입장에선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흑돌을 살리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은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을 살리는 그러한 멋진 묘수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않았던 그러한 곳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이렇게 입구자 두는 수가 정답이 됩니다. 자, 이 수가 왜 정답이 되냐면요. 백이 만약에 이곳을 치받았다. 그럼 여길 젖히는 순간, 자, 이렇게 두면 살죠. 치중 오더라도 여기서 한 집을 만들면 이렇게 둘 수밖에 없는데 여기 있는 흑돌이 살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 어떠한 수를 생각하시죠? 이곳 당연히 파호해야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요. 이때는 흑이 이곳을 찔러 가요.
백도 이곳까지 치받아야 되겠죠. 흑이 끊었을 때 여기 있는 백돌이 잡혀요. 그 이유는 자, 지금 이렇게 두었다가는 자, 이렇게 젖히는 순간 여기 돌이 교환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백, 흑돌을 바로 잡으러 올 수가 없어요. 백이 이런 식으로 먹여치기 하는 건 잡고 이곳으로 들어올 수가 없죠. 자, 이렇게 두어서 마찬가지로 백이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자, 이곳을 끊어왔을 때 백이 이런 식으로 버티는 수가 또 여러분들 상당히 까다로우실 텐데요. 이때는 흑이 이곳을 연결을 합니다. 자, 백이 이곳을 젖혀오면 지금처럼 한 집을 내는 수가 좋고요. 백은 이곳을 들어올 수가 없으니까 뒷수를 연결해야 되는데 지금처럼 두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도 이곳으로 밀고 들어와야 되는데요. 이때 흑이 약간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은 이렇게 한 집을 내는 수가 좋아요. 그러면 백도 이렇게 한 집을 내서 빅이 되는데 빅이 되기만 하더라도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렸기 때문에 지금 이 수순 정답이 맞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실 거예요. 왜 이렇게 두지 않을까? 이렇게 두면 백을 잡을 수는 있어요. 자, 지금처럼 한번 보실까요? 자, 이렇게 백을 잡을 수는 있는데 자, 결국엔 이곳으로 단수 쳤을 때 흑이 여길 먹으면 지금처럼 이렇게 후절수 형태로 잡히기 때문에 제가 어떤 수순을 정답으로 말씀드렸죠? 이곳에 자, 이렇게 두면 자, 이곳을 밀고 들어왔을 때 이렇게 한 집을 내는 수가 정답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냐하면 이렇게 두었을 때 자, 이렇게 두면 이게 빅이 되는데 흑이 선수를 잡았기 때문에 지금 이 수순이 오히려 아까 전에 후절수 모양보다는 훨씬 더 이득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어찌되었든 간에 여기 있는 흑 두 점을 살릴 수 있어 지금 이 수순 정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